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앉은뱅이가 고침을 받고 난 이후에 산헤드린 공회가 모여서 사도들을 소환했습니다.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는가? 라고 하는 것을 질문하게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사도들이 답변을 하게 되는데 10절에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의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아멘. 사도들이 앉은뱅이에 치유된 이 사건에 대해서 답변하기를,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된 것은 어떤 개인의 힘과 능력에 의해서 된 것도 아니고 또는 어떤 악령의 세력에 의해서 이렇게 된 것도 아니고 오직 죽으시고 부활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었다 라고 답변을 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라고 하는 것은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앉은뱅이에게 선포한 그 말씀과 동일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씀했을 때 앉은뱅이가 치유를 받게 됐는데요. 그 말씀 그대로 선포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은혜와 생명으로 고침을 받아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되었다 라고 하는 것을 답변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오직 예수예요. 개인의 힘이 아니고 능력이 아니고 어떤 종교나 악령의 세력에 의한 것도 아니고 오직 예수뿐입니다. 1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너희 건축자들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예수를 너희 건축자들이 버려서 거부하고 죽게 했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리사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했어요. 여러분들, 머릿돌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cornerstone, 연결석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연결해 주시는 분이에요.
세 가지 차원에서 우리가 연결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로 연결해 주시고요. 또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로 연결해 주시고요. 세 번째는 우리 모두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신다. 우리는 성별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고향이나 출신이나 모든 배경이 다 다른데 오직 하나의 공통점이 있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의 집으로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져 가는 거예요. 이게 연결석의 의미. 예수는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를 하나의 건물로 하나의 성전으로 세워지는 연결석이다. 머릿돌은 연결석이라고 하는 뜻이 있고요. 두 번째로 이 머릿돌은 교회의 주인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그분이 우리의 머리시라는 거예요. 글자 그대로 머릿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다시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 교회의 주인이 되신다는 거예요. 12절 말씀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대. 그런데 이것이 현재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시제라고 하는 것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이 영원한 현재, 변함이 없는 진리라는 거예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이 변함이 없는 절대 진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종교나 철학이나 명상이나 선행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로 치료받고 오직 예수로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의 생각과 사상을 정면으로 반박하고 깨부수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어떤 생각들을 갖고 있습니까? 종교다원주의에 빠지고 있잖아요. 종교다원주의. 어떤 것이나 믿으면 되는 거야. 모든 종교의 구원의 길이 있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오직 예수만 우리의 구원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변함없는 절대 진리라는 거예요. 절대 진리. 심지어는 천주교조차도 종교다원주의에 빠져 있잖아요. 모든 종교를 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가장 좋은 종교는 천주교다, 이렇게 말할 뿐이죠. 이러한 종교다원주의가 교회 안에도 들어왔어요. WCC가 바로 그런 거죠. 세계교회협의회. 모든 종교의 구원의 길이 있기 때문에 하나가 될 수 있다. 하나가 되는 모든 종교의 일치를 추구하는 것이 WCC. 그런데 성경은 여기에 대해서 가장 확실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이 없다. 현재 시제, 영원한 현재, 변함이 없는 절대 진리인 거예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이 없다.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의 구원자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만 잘 믿으면 되는 거예요. 오직 예수. 사도들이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앉은뱅이가 치료받은 사건에 대해서 이처럼 답변을 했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료받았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받을 만한 이름이 절대 없다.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구원받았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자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사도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18절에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산헤드린 공회 경고였어요. 그런데 이 경고에 대해서 19절에 베드로와 요한이 답변을 하게 됩니다. 뭐라고 답변했을까요? 19절 20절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사도들의 답변은 하나님의 말씀과 인간의 말씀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취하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이렇게 답변했어요. 놀라운 변화입니다. 여러분들, 아담은 어떠한 선택을 했을까요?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를 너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따먹지 말라. 너희가 정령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사탄의 말, 아내의 말을 듣다가 범죄하여 타락하게 되었어요. 이것이 인류 전체의 타락을 가져오게 된 불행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들은요, 아담의 선택과는 정반대의 선택을 하는 거예요. 산헤드린 공의 경고를 거부하게 되면 목숨이 위태로울 수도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은가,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옳은가, 너희가 판단해 보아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담대히 고백했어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오늘 우리의 고백도 이와 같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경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되 목숨을 걸고 증언한 사도들의 신앙과 삶이 우리의 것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사도들이 말한 답변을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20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보고 들은 것, 증인이 되었다. 증인. 우리는 본 바를 증언하겠다는 거예요. 들은 바를 증언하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보고 들어야 돼요. 무엇을 우리는 보고 들어야 되는 것입니까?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주님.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살아요. 늘 세상 바라보고 살고, 늘 사람 바라보고 살고, 늘 물질만 바라보고 살면은요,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를 온전케 하신 믿음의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그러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장대 높이 달린 구리뱀을 바라보았던 것처럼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우리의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승리하게 돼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게 되면 언제나 실망하게 돼요. 주님을 바라보게 되면 샤론의 장미가 되시고 골짜기의 백합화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면 언제나 만족하게 돼요. 언제나 만족하게 돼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들어야 돼요. 보고 들어야 됩니다. 뭘 들어야 되는 것입니까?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러잖아요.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인간의 말이 아니라, 윤리와 철학과 종교의 메시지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 복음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생명의 말씀을 듣게 될 때 우리 영혼이 살아나게 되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되어서 주 예수의 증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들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우리 모두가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